음. 자, 연습 문제 삼 번하고 사 번 볼게요. 자, 먼저 사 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몇 번부터?
사 번.
자, 사 번 내용을 보면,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등장하고 A 곱하기 무슨 B야?
사인.
코사인 B, B 곱하기 무슨 A?
코사인.
코사인 A는 십사 마이너스 C다 이렇게 돼 있지?
네.
그럴 때 무슨 값을 구하라?
C.
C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맞습니까?
네.
그럼 이런 문제 어떻게 푸냐면, 이게 나중에 다음 페이지 보면 무슨 모양이야? 삼각형의 모양이 나와 있지? 그때 삼각형의 모양 다 뭘로 바꿔? 사인과 코사인을 다 뭐에 관한 식으로? 변에 관한 식으로 바꿔 안 바꿔?
네.
바꾸지. 얘도 똑같은 거야. 각을 남겨두면 안 돼. 다 뭘로 바꿔? 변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A 곱하기 코사인 B는 B 아닌 변이 누구야?
E A B C.
A랑 C지.
네.
이에이씨 분의 무슨 제곱?
A 제곱.
이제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무슨 제곱?
비제로.
B제곱 이렇게 바꾸는 거라고. B. 코사인에 두면 안 돼. 그러면 A 아닌 변이니까 비씨지?
네.
이비씨 분의 무슨 제곱? B제곱 C제곱 빼기 무슨 제곱?
그래서
이게 십사 빼기 C더라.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 A와 A 약분되지? B와 B가 약분되죠?
네.
맞습니까? 맞아?
네.
그 다음에 양변에 똑같이 이씨가 제거가 되지? 뭘 곱하면? 이씨를 곱하면. 그러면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A제곱은 이씨의 괄호 십사 빼기 C가 되겠지?
네.
그래서 B제곱 B제곱 사라지고 A제곱과 A제곱 사라져서 뭐에 관한 식? C에 관한 식만 남는 거야.
C로.
그래서 C의 값 찾으라고 하는 거야. 풀다 보니까 나오는 거야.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네.
그럼 어떻게 돼? 이씨 제곱 B 이씨의 십사 빼기 C지.
더하기
네.
원래 원리는 이 차, 이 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지만 지금 변의 길이니까 C는 절대로 뭐가 아니야?
영이 아니
영이 아니니까 C 약분 되겠네.
네.
그럼 이 약분시키고 C도 하나 약분시키면 사라지네.
음.
그럼 C는 십사 빼기 C 건너가니까 이씨는 십사, C는 칠이다.
이씨 는 칠.
원리 간단합니다.
예.
자, 삼 번에서 이제 설명을 하나 할 건데 뭐 할 거냐면, 자, 우리가 특히 여기서 코사인 A는 어떻게 돼? 식이 이비씨에 이렇게 되겠지. 그럼 선생님 질문은 뭐냐면, 만약에 A 대 B 대 C가 일 대 이 대 얼마다?
네.
삼,
삼이다. 뭐 이렇게 하면 답이 안 맞지만은 만약에 변의 길이비가 몇 얼마다? 일 대 이다 삼이다. 이해됐어요? 그럼 원래는 어떻게 돼? A 대신에 일 케이, 이 케이, 삼 케이에서 대입해야 되지. 그럴 필요 없다. 그냥 바로 뭐 대입해도 된다.
그냥 대입.
대입해도 상관없다. 왜냐면 여기서 나오는 A, B, C는 삼각형의 B랑 똑같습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에서 A 대 B 대 C가 이렇게 나오지.
어차피 다 사라진다.
이해됐어요?
네.
그럼 얘가 다시 해서 K 원래는 이 케이, 삼 케이인데 제곱한 거 제곱한 거 여기도 제곱 생겨서 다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요.
사라지니까 B를 그대로 사용해도 무방하다.
무한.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이야. 그럼 삼 번에서 어떤 B가 나오냐면 그림을 그릴게요. 에이비씨 맞아? 맞아?
어,
자, 그럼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뭐야? C라고 바꿔. 에이비를 그대로 쓰니까 헷갈리는 거야. 그 다음 비씨는
A,
A지. 맞아?
네.
씨에이는 B지.
B,
그럼 주어진 식 선분 에이비는 이비씨, 선분 에이비는 누구는? C는 이비씨 몇 A?
E, E,
이 에이다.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야? A 대 C는 몇 대 몇?
일 대 이,
일 대 이지.
네.
이해됐어요?
네.
두 번째 뭐는 오비씨니까 몇 A는?
오 A는
오에이는 삼 씨에이니까
삼 B다, 삼 B다, B,
그러면 A 대 누구는?
B는 삼 대 오다.
B는? 맞아?
네.
그럼 이제 B를 써보자. 동시에 A 대 B만 찾으면 되는 거야. C를 찾고 싶은데 잘 보세요. A 대 C가 일 대 이고 여기가 몇 대 몇이야?
삼 대
삼 대 오지. 그럼 여기 몇 배 해줘야 돼?
세 배, 육,
세 배. 그러면 삼 대 육, 여기 오로 바뀌니까
삼 대 오 대 육.
무슨 말 이해돼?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쓸 건데 요 개념은 선생님 지금 계속 강조하잖아. 수능에서 이거 수투 개념이 아니면 이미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개념이야. 중학교랑 고등학교 이전 개념이라고 이해됐어요?
네,
이게 안 돼서 어려운 거라고. 이 설명까지는 수투라고 이해됐어요? 근데 여기서 비례식 만들어내는 거는 중학교 때 개념입니다. 사실. 동의돼? 따라서 이제 문제에서 뭘 구하는 거야? 코사인 C지.
네,
그럼 어떻게 돼? 이 A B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숫자를 넣으라는 거야. 계산의 편리를 위해서. 그럼 이 곱하기 A는 삼, B는 오, A제곱 구, B제곱 이십오, C제곱 얼마지?
삼,
삼십육이지. 선생님 음수인데요? 아니 코사인 음수 나와도 상관이 없죠. 왜? 무슨 각이야? 둔각이라는 뜻이니까. 따라서 계산하시면 육, 오, 삼십. 여기서 삼십사니까 음수 이지? 따라서 이로 약분하니까 정답은 음수 십오분의 일이다.
음수 십오.
이해됐어요?
네.
계산 과정에서 전혀 어렵지 않고 문제 푸는 요령입니다.
네.
자, 그 다음 내용 아까 앞에서 한 대로 무조건 뭘로 바꾸자? 변의 길이로 바꾸자. 뭐라고?
변이기.
변의 길이로 바꾸자. 이해됐어요? 무슨 길이? 변의 길이라는 거야. 자, 문제 볼게요. 자, 문제 삼 번 바로 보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일단 sin A가 이분의 루트이고 A제곱, B제곱, C제곱인데 B제곱, C제곱이 A제곱보다 크지? 맞아?
네.
근데 이거 갖고 둔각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자, 나 조건 밑에다가 쓰세요.
저
얘가 둔각이라는 뜻은 아니야. 또는 무슨 각? 아, 둔각이 아니지. 얘가 무슨 각?
얘가
예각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왜 아니야?
가운데 변이
가장 긴 변이 돼야 돼, 안 돼야 돼?
가장 긴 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면 피타고라스 정리지? 그럼 누가 제일 긴 거야?
그쵸? 예.
A가 제일 긴 거 아니야? 근데 A제곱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럼 둔각이죠.
둔각이지. 왜? A가 가장 긴 변일 때. 그 다음 A가 가장 긴 변일 때 이렇게 되면 얘가 삼각형이야.
네.
근데 지금 에이비씨에서 부등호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예각은 예각인데 A가 가장 긴 변인지 아닌지 모르지.
모르죠.
B가 가장 긴 변일 수도 있잖아.
네.
그래서 얘가 무조건 무슨 삼각형이다? 예각 삼각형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동호 이해돼?
네.
그럴 때 삼각형이 뭐지? 모양으로 옳은 거지. 자, 그럼 이제 뭐 할 거냐면, 아, 지금 sin A가 등장했는데 sin A 마주보는 변이 small a잖아.
네.
맞습니까?
네.
근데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전혀 모르지.
네.
그럼 일단은 선생님 아까 얘기했는데 첫 시작은 난데 얘가 예각이라는 뜻은 아니지만 다시 보세요. 그럼 삼각형에 변이 있으면 여기가 A고 여기가 각 A고 여기가 B면 여기가 small b고 여기가 C면 이 변의 길이를 제곱한 게 이거보다 작지. 그러면 예각은 아니지만 뭐야? 각 A가 예각임을 알 수 있지.
그쵸.
네.
각 B, 각 C는 모르겠지만 누가? 각 A가 뭐보다 작다?
구십 도.
구십 도보다 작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그럼 지금은 사인이 아니라 코사인으로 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A 더하기 B는 뭐야?
루트 이씨.
이게 기막히게 활용이 될 거거든. 왜냐하면 만약 예를 들어서 A제곱, B제곱, 이에이비는 이씨제곱 아니야? 그럼 C제곱 하나만 떼서 옮기면
네.
이런 형태식이 돼, 안 돼?
돼요.
그럼 코사인 법칙 할 때 쓸 수 있는 식으로 나와, 안 나와?
코사인 시간 바로 나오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컨, 컨셉 이해돼?
네.
이해돼? 자, 이거 쓸 수 있다는 거야. 이거 코사인 법칙이라는 거야. 동의돼? 자, A는 몇 도보다 같다? 그럼 이거 갖고 어디 활용하느냐? 다시 가로 갑니다. 가에 보니까 사인 A가
사십오.
이분의 루트 이지.
네.
즉 각A가 몇 도야?
사십오.
이제는 사십오 도라는 게 확정이야. 이전에는 사인에서 양수각은 무슨 말이야? 예각일 수도 있고 둔각일 수도 있어, 없어?
있어요.
왜? 사인 아까 선생님 설명한 대로 둔각이어도 똑같은 양수값이 나오지.
네.
코사인은 양수값이 나오면 무조건 A는 예각이지만 사인은 모르지만 여기서 A는 몇 도다? 예각이고 그 값이 얼마다? 사십오 도 이미 확정이 된 거죠.
네.
A가 몇 도?
사십.
사십오 도. 동의돼?
네.
자, 그러면 써볼까? 코사인 A도 얼마일까? 이분의 루트 이겠지? 지금 문제에서는.
네.
그럼 코사인 A식을 만들어 볼게요. 이 비씨분의 이거 아니야?
네.
맞습니까?
네.
이 결과가 얼마입니다? 이분의 루트 이입니다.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 식을 우리가 이제 풀어내는 거지. 요거랑 뭐 이용해서? 요거 이용해서. 컨셉 이해돼?
네.
이해돼? 왜냐면 삼각형의 모양을 결정하니까 뭐에 관한 식이야? 변에 관한 식이 필요했던 거잖아.
관시.
그럼 여기 이와 이는 약분되지? 그럼 어떻게 돼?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a제곱은 루트 이의 무슨 c? 비씨가 되겠네.
예.
여기까지 동의돼? 그러면 여기서 a 더하기 b를 어떻게 이용할까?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뭐 합차가 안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완전 이, 이런 형태는 지금 안 보이잖아. 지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이잖아. 지금 그게 문제 생긴 거잖아. 이해돼?
네.
그래도 어쨌든 이걸 최대한 써먹어야 돼. 이걸 써먹든 이걸 써먹든. 답지에서는 이제 간단하게 한 문자로 만들어 놨거든. 그래도 풀어도 되는데 좀 식을 다양하게 좀 해석을 해볼게요.
네.
그럼 선생님이 지금 생각할 때는 b제곱, 그러니까 c제곱 빼기 무슨 제곱이야?
에이제.
a제곱 있으니까 자, 여기 식에서 다시 보자. c제곱이 하나만 남기고 a제곱을 일로 보내버리자. 이렇게 돼야 안 돼.
돼요.
그럼 b제곱 남지? C제곱 하나 남은 게 왼쪽으로 건너가니까 이렇게 정리되겠지.
그쵸?
그러면 이거 자리에 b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는 루트 이의 비씨지.
네.
아, 안 되네. 한 문자 만들어야 되네. 짜증나는데. 아, 식이 에이비가 서로 사라지게 나와야 되는데 제곱하면 안 되겠네, 그러면. 잠깐만.
음,
어쨌든 이 식은 나왔지? 맞아?
네.
어쨌든 이 식이 인수분해가 돼야 돼. 무슨 분해?
이승.
인수분해가 되어서 생각해봐. 우리가 여기서 만들어서 삼각형 모양은 직각삼각형 아니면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아니면 무슨 삼각형?
정상.
정삼각형 외에는 방법이 없지.
네.
그렇지 않냐?
네.
네.
맞아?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어쩔 수 없네. 한 문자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귀찮아도 어쩔 수 없네. 그러면 B는
음, 다 대입해야 돼서.
다 대입해서 문제 풀어야 돼. 방법은 없다. 아, 지금 뭐 바로 안 보이잖아 지금.
맞아,
루트 이씨를 바꿔도 되는데 루트 이씨를 A 더하기 B로 바꿔봤자 문제에서 C가 여전히 남은 상태에서 해결이 뭐 잘 안 돼.
그런 없어.
알겠어? 음, 뭐 어쩔 수 없어. 방법은 그럼 B는 뭘로? 루트 이씨 빼기 A다. 그럼 어떻게 돼? 어떨 때는 그냥 무식하게 하는 게 방법일 수도 있어.
B,
B 자리에 루트 이씨 빼기 A의 C.
B 자리가 뭐야? A,
맞습니까?
네,
어쨌든 문자 몇 개 만든 거야? 두 개만 만들었지. 아까 얘 처리가 결국 안 돼서 그런 거 같아. 얘 처리가. 맞아? 자, 그럼 제곱하니까 이씨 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의 에이씨 더하기 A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A 제곱.
네.
루트 이씨를 곱해주지?
네,
그러니까 여기도 이씨 제곱. 괜찮네. 많이 사라지네. 마이너스 루트 이 에이씨지. 여기 이씨 제곱과 이씨 제곱 사라지죠? A 제곱과 A 제곱도 사라져 안 사라져?
오,
사라져요.
문자가 깔끔하게 정리되네요. 자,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일로 건너갑니다. 그러면 C의 제곱에 마이너스 루트 이가 플러스 루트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 에이씨만 남지?
그쵸.
맞아?
네.
따라서 C로 묶어내면 C 빼기
루트 이의 이.
영이지? 근데 C는 절대로 변이니까 영이 될 수가 없지.
C는 루트,
그럼 C는
루트 이의 이.
C는 뭐다? 루트 이. 맞아?
네.
그럼 C 대신 루트 이를 집어넣으니까 A 더하기 B는 이 에이지.
A는 B네.
그럼 A는 뭐야? B네.
이등변 삼각형인데 A가 사십오 도였으니까.
그러면 지금 그림상에서 각 A고 B고 C고 여기가 A고 여기가 사십오 도, 여기가 B지.
네. 네, 그럼 각 B도 같아요.
근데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서로 같으니까 여기 몇 도?
사십오.
사십오 도, 여기 몇 도가 돼?
알겠습니다.
구십 도가 되어서 각 C가 몇 도인? 구십 도인 무슨 삼각형?
직각 이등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렇게 된 거야. 됐어? 자, 오 번 풀어볼게요.